최근 묘산봉 관광단지 개발 사업자가 이 공유지를 매각하는 바람에 이른바 이 먹튀 논란이 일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아, 그런데 문제는 이 사업자가 지난해 말 토지와 시설을 팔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확약서까지 쓰고 이 사업 연장을 받고서는 이 매각을 강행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허가를 취소하라고 요구하고 있지만 김녕리 마을회는 이 개발 사업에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육 년 옛 북제주군이 매각한 공유지 사백이십만 제곱미터에 추진되고 있는 묘산봉 관광단지 개발 사업. 사업자인 한라그룹은 최근 또 다른 기업과 합작법인을 설립한 뒤 공유지 일부를 매각했습니다. 한라그룹 측은 단독으로 자금을 확보하기 어려워 합작법인 설립을 통해 정당한 투자 유치를 한 것이라며 지분을 일부 확보해 공동 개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사업자가 지난해 말 토지와 시설을 매각하지 않겠다는 확약서를 제주도에 제출했다는 점입니다. 당초 투자 계획의 삼십 퍼센트만 진행된 상태에서 사업 기간이 만료돼 허가 취소 위기에 놓이자 제주도가 공유지를 되팔지 않는 조건으로 일단 일 년만 연장해준 겁니다. 시민단체들은 사업자가 합작법인을 설립해 편법으로 공유지를 되팔아 시세 차익을 얻으려 한다며 허가를 취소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공유지를 이제 매입해서 이제 먹튀 논란까지 벌, 불어지, 불거지고 있는 사업 기간 연장을 중단하고, 나머지 이제 미개발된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한 이제 뭐 이런 생태적인 복원 이런 부분들로.
아, 개인 간의 계약을 저희가 예, 바로 그렇게 뭐 할 수는 없고 저희 입장에서는 단지 예, 이런 변경 절차 때 볼 수밖에 없어요. 거기 뭐 합작 투자를 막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겠죠.
한편 김녕리 마을회는 임시총회를 열어 묘산봉 관광단지 사업자와 상생협약을 맺고 개발 사업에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공유지 매각을 둘러싸고 찬반이 엇갈리고 있는 가운데 제주도는 다음 달에 개발사업심의위원회를 열어 승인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